새와 관련된 꿈해몽입니다. 새의 의미는 주로 자유, 희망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운세 쪽으로는 이동수나 돌아가신 조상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늘을 날고 있는 새를 보면 길몽 쪽이고, 가만히 둥지에 앉아있는 새는 흉몽까지는 아니지만 조심하고 경계해야 할 꿈이라고 합니다. 특히 부엉이, 독수리, 매와 같은 맹금류는 길몽에 속한다고 합니다. 사업운에 좋다고 합니다. 특이하게 까마귀가 꿈에 보이면 조상이나 어떤 징조를 강하게 암시한다고 합니다. 새가 먹이를 낚아채거나 잡아먹는 것을 보면 재물운에 매우 좋은 길몽이라고 합니다. 둥지에서 새끼나 알을 품고 있는 꿈은 이성간 애정운이나 부부운, 연애운과 연관이 된다고 합니다. 자기가 새로 되어 하늘을 나는 꿈은 승진과 관련되거나 학업에 중요한 성과가 나올 수 있는 꿈이라고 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